급등TV 빵형입니다. 오늘의 특별한 한 종목을 알아본 시간, 오늘의 한 종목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뭐 저번에 말씀드렸던 한국비엔씨 한 번 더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이젠 놓아줘야 될 때다. 그래서 뭐 냉철에 져시라, 냉철에 지셔라. 뭐 반등 나올 수 있겠지만 반등이 그냥 쉽게 나오진 않는다. 바닥을 좀 만들어주는 반등이, 바닥을 만들어줘야지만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했었고, 제가 아마 이날 말씀을 드렸을 텐데요. 이날 그 이후로도 대략 한 50% 정도 떨어진 모습입니다. 고점 대비는 대략 한 지금 60, 한 7% 정도, 67% 정도 떨어져 있고요. 뭐 사실 건들지 말라고 했는데 건드리신 분들은 좀 이제 좀 혼나셔야 돼요. 혼나셔야 되는데 그때 제가 말씀드렸죠. 손절을 그냥 하시는 게 낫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냉철하게 우리가 이 한국 비엔씨의 상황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자고요. 예를 들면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지금 11월부터는 이 단계적 일상회복, 사실상 with 코로나를 시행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또 15일부터는 격리 없이 싱가포르 여행 같은 것도 갈 수 있다라는 트래블 버블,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코로나는 끝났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냥 독감으로 치부하는 수준까지 떨어졌다라고 할 수 있겠고, 논란이 많긴 하지만 뭐 기사에는 뭐 게임 체인저는 글쎄라고 했지만 먹는 치료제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는 내가 코로나 걸렸다, 그럼 약국 가서 그냥 치료제 그냥 바로 하나 사서 먹으면 되는 거란 말이죠. 그런 상황에서 후발주자들, 아직 임상이 이상밖에 되지 않은 임상 이상 준비 중인 이 한국비엔씨, 이게 과연 실제로 된다고 한들 얼만큼 수요가 있을까라는 부분을 고민을 하셔야 되겠고요. 비슷한 테마주였던 신풍제약을 한번 보시죠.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 잘 안 보니까 주봉으로 보여드리면, 주봉으로 봤을 때 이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세 번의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 번의 반등이 나왔었고요. 신풍제약이 이런 반등을 보일 수 있었던 것은 뭐 아시다시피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코로나 초기에서 중기 단계였죠. 코로나가 작년에 3월 달부터 2월 달, 3월 달부터 이제 급격하게 늘어나서 7월 달에 한번 꼭지를 찍었고, 그리고 나서 좀 잡히는 듯 하다가 8월 달에 한번 또 나왔고, 그리고 이제 겨울 되면서 이 트윈 팬데믹이라는 그런 뭐 독감에다가 코로나까지 걸린다 이러면서 세 번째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 이후로 이제 뭐 지금처럼 주구장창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 기술적 반등이란 게 결국 나오기 위해서는 그래도 어떤 명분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명분의 강도가 셀수록 이 기술적 반등이 크게 크게 나와주는 것인데, 예를 들면 이때는 뭐 3차 신풍행제약의 같은 경우에 3차 재유행, 뭐 4차 재유행 이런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그런데 사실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뭐 종전인데 뭐 나와봤자 그런 거겠죠. 머크 치료제에 대한 논란 몇 번 나와주고 그걸로 인해서 반등 나와주고 이런 정도의 기대감밖에 나오진 않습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과거에 그 신풍제약 같은 극적인 V자 반등을 기대하시는 건 저는 이제는 놓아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고점 대비 지금 한 70% 빠진 상태에서 뭐 펀더멘탈이 있다, 뭐 이게 임상 2상인데 3상이 된다 이런 소리는 사실상 다 개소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기술적 반등, 기술적 반등이란 무엇이냐? 추세적 반등과 기술적 반등이 있는데 추세적 반등, 찐 반등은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할 수 있는 그런 반등입니다. 그러나 기술적 반등이란 것은 전고점 당연히 못 가죠. 그냥 기술적으로 그냥 조금 솟았다가 다시 빠지는 그런 반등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기술적 반등에서 뭐 전고점까지 막 가자 이런 것을 외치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지금 그나마 이제 바닥을 점점 잡는 단기적 바닥, 물론 여기서 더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반등이 나오고 다시 떨어질 수 있겠죠. 그런 포인트가 뭐 있죠? 뭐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 반등 이런 부분, 이 이제 뭐 큰 추세가 끝나고 나서 반등 나올 때마다 어떻게 되고 있죠? 반등 나올 때마다 계속 빠져주고 있습니다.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 이런 큰 시세를 보여주고 나서 그 이후에 차트를 보신다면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빠지고 반등, 빠지고 반등, 빠지고 반등, 빠지고 반등, 빠지고 이런 식으로 결국은 그냥 개 빠졌습니다만 중간중간에 이런 반등의 모습들을 보여줄 것이고요. 그런 것들이 한국 BNC도 비슷하게 움직일 것이다 라고 예측은 할 수 있겠죠. 그런 이유는 당연히 세력들이 이 단기 며칠 동안에 다 털었다고 보기 힘들기도 하고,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걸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지 않았습니까? 70배를 올렸는데 돈 많이 벌었으니까 여기서 조금 더 바닥 나왔을 때, 더 이상의 매도세가 없을 때 살짝 올려서 한 20% 30% 딱 올린 다음에 남은 설거지 물량들 정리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 반등폭이 그래도 20선 위에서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 구간 안에서 반등이 나와줬다면 그래도 좀 괜찮았었습니다. 요 구간까지는 그래도 전고점 한 6만원대까지는 회복을 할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는 5일선은 물론 21선, 61선, 지금 121선까지도 지금 위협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은 결국은 엄청난 매물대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61선을 깼다라는 얘기는 이 종목이 지금 5일 전부터 20일, 역배열이지 않습니까? 5일 전, 20일 전, 60일 전, 대략 한 80일 전, 80일, 거의 두 달 전까지 사람들도 다 물려있는 구간이다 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바닥을 잡고 반등이 나왔을 때, 바닥을 잡고 반등이 나왔을 때 전고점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반등이 나올 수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현재 이 라인, 그 과거에 이 매집 매물대였던 이분, 그러니까 지지, 이게 이제 빠졌으니까 이제 저항이 됐겠죠. 이 저항대를 이제 이탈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은 한 요 정도 구간을 잡을 수 있겠죠. 근데 뭐 여기까지 빠지진 않을 것 같고, 그 수요일 날에 나왔던 이 어떤 긴 아래꼬리를 봤을 때 요 정도가 이제 일단은 단기 저점은 아니지 않나 라는 부분이 있겠고요. 그럼 지금 단기 저점에 비해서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는 아니겠죠. 그래서 이제 뭐 한 며칠 동안 이런 식으로 단봉으로 바닥을 만들다가 특정한 이슈가 붙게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강한 한번 양봉 뽑아주고 또 다시 빠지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은 어떤 모양이 나오느냐? 결국은 이 신풍제약의 이 하락 모습, 이 계단식 하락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지금 대략 한 손실이 마이너스 70%, 1000만원 들어갔으면 지금 300만원 밖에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대략 이 아랫꼬리, 이 수요일날 나온 이 아랫꼬리를 보고 이 아랫꼬리가 이제 마지막 손절 라인 잡고 뭐 대략 한 21,500원 정도 손절 라인을 잡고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은 사실 여기까지 이탈하게 돼버리면은 뭐 더 이상 보이는 어떤 그 저항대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사실 여기 빼버리면은 여긴데 9,000원 라인까지 빠지는 건데 사실 이거 여기서 여기서 9,000원까지 빠져버리면은 뭐 반등 나와서 이게 7만원까지 대략 7배를 다시 올라야 되는데 이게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합니까? 절대 불가능하죠. 그런 상황에서 봤을 때 사실 우리가 21,500원짜리를 만약에 깬다면 사실상 설거지조차도 없는 종목, 진짜 세력이 깨끗하게 팔고 나갔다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제가 그래도 이 아랫꼬리, 수요일날 이 아랫꼬리를, 긴 아랫꼬리를 봐고 그 이후로도 이런 식의 투매가 나오지 않고 짧은 투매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며칠, 길게는 몇 달까지도 걸릴 수 있습니다. 이 몇 달까지 이렇게 바닥을 만들다가 반등을 한번 내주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 21,500원 라인대에서 한 매집을 좀 하셨다가 반등이 나왔을 때 좀 털고 나오셔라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이 종목 안 하는 게 나아요. 근데 사실 대부분이 이 종목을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반등이 나올 거다라는 식으로 지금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나오겠죠. 하지만 나오겠지만 이런 부분들, 이런 바닥을 잡아주는 모습이 나오고서 진입을 하셔야 되지, 그냥 뭐 많이 빠졌으니까 뭐 21선 지켜줄 거니까 반등, 이런 건 지금 상황에서 나오지가 않습니다.
왜냐? 이게 멀쩡하게 오른 종목이 아니라 무려 70배를 올린 종목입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쉽게 쉽게 접근해서는 안 되고 어떤 전략을 잡고 접근하셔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한국비엔씨 이제 이렇게 많이 빠지게 되면은 이제 커버하는 사람들도 사실 거의 없죠. 그런 상황에서 제가 그래도 마지막으로 드릴 수 있는 어떤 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연휴 잘 보내시고 지금까지 급등TV 빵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